네, 일 강 수업 모두들 잘 따라오셨나요? 이제부터 이 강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 강에서는 사진을 찍을 때 중요한 조명과 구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강 때와 마찬가지로 이 강 때도 실습을 하면서 보실 수 있도록 천천히 강의를 진행할 테니 모두들 스마트폰 준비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강 첫 번째 수업은 구도 수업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도는 사실 촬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예요. 구도 하나만 잘 잡아도 굉장히 예쁜 작품이 만들어지기 때문인데요. 사실 몇 가지 노하우는 있지만 구도 역시 다양한 곳에서 많이 찍어볼수록 실력이 늘어나니까요. 한번 이렇게 어디를 가실 때 아니면 그냥 일상생활에서 다양하게 찍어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촬영을 할 거기 때문에 사진을 눌러주시고요. 가장 쉬운 구도를 잡는 방법 중 하나는 사실 찍히는 사람의 시선 처리를 따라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 친구가 약간 대각선으로 바라보고 있을 때 사진 하나, 두 개 제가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찍은 사진을 보면요, 제가 요렇게 하나 사진을 찍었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시-, 사진을 하나 찍었는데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떤 사진이 더 마음에 드시나요? 일 번과 이 번. 네, 혹시 일 번 선택한 분은 없으시겠죠? 정답은 이 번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요 친구가 시선을 요 방향으로 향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 사진을 찍히는 사람의 방향에 맞춰서 여백을 주는 게 중요합니다. 요렇게 일 번 사진처럼 시선이 향하고 있는데 공간을 주지 않으면 약간 답답한 감이 없잖아 생길 수 있죠. 그래서 항상 이렇게 사람이 바라보고 있는 방향에 여백을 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두 사람이 같이 이렇게 마주보고 얘기를 하고 있다 라고 할 때 한 명 한 명씩 찍어줄 때는 아까와 마찬가지로 바라보는 시선에 따라서 찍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만약에 둘을 한꺼번에 같이 찍고 싶다 할 때는 둘 최대한 비슷한 공간에 비슷한 눈높이에 어, 친구 서로 바라보고 있지 않네요. 네, 이렇게 놓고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곳에 여백을 주고 또 바라보고 있는 곳에 여백을 주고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같이 볼 때는 가운데, 정 가운데에 놓고 찍어주시면 되시는데요. 정면을 바라보고 얘기를 하고 있다 할 때도 마찬가지로 정 가운데 놓고 사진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사진이 이렇게 나오겠죠. 정면을 바라볼 때도 이렇게 가운데 놓고 사진을 촬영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이 화면이 가운데를 바라보고 있는지 내가 옆으로 쏠려 있는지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헷갈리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카메라랑 조금 다른 게 이렇게 실선 보이시나요? 실선. 이 친구들을 격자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아홉 칸이 나눠져 있죠, 지금. 이렇게 줄이 있어서 칸이 아홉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격자를 기준으로 공간과 여백을 맞춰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 격자만 놓더라도 훨씬 촬영하기가 수월해집니다. 가운데를 맞추기가 훨씬 수월해지죠. 그래서 지금 다 같이 한번 이 격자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카메라를 실행을 해주시고요. 가장 왼쪽 위쪽에 여기 톱니바퀴 있는 거 보이시죠? 얘를 눌러줄게요. 그럼 이렇게 카메라 설정이 뜰 건데요. 밑으로 내리다 보면 수직 수평 안내선이 있어요. 얘를 눌러줄게요. 그럼 사용 안함 삼 곱하기 삼 사각형이 있는데요. 저는 삼 곱하기 삼으로 설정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그대로 뒤로 나가주시면 안내선이 생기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쉽죠? 자, 그러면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설정을 하면 좋을까요? 아이폰의 경우에는 카메라로 바로 들어가지 않고요. 여기 설정으로 들어갈게요. 저장되어 있는 거는 각자 다르니까 본인의 설정에 들어가 주시면 되시고요. 설정 모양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톱니바퀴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얘를 눌러주시고요. 아이폰 같은 경우는 카메라의 설정이 아니라 핸드폰 전체의 설정을 들어가 주셔야 되세요. 그래서 쭉 내리다 보면 여기 카메라 보이시나요? 카메라를 눌러줄게요. 그러면 여러 가지 이렇게 설정들이 있고요. 여기 구성에 첫 번째 격자가 있어요. 얘가 이렇게 비활성화되어 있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얘를 활성화 시켜주시고 다시 뒤로 가기. 따로 저장은 해줄 거 없으세요? 뒤로 가기를 눌러주신 다음에 카메라를 열어줄게요.
그럼 이렇게 저처럼 격자가 생긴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시겠죠? 그럼 마찬가지로 누군가 인물이 있을 때 내가 가장 가운데 놓고 찍어야 한다 하면은 이 격자를 맞춰서 이렇게 딱 보이시죠? 격자가 맞춰지는 거. 자, 여기에 놓고 이렇게 촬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화면에 정 가운데 인형이 들어오는 걸 볼 수 있으시죠? 그래서 구도는 가장 쉬운 거는 앞을 보고 있을 때는 정 가운데 놓고 찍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옆을 보고 있을 땐 시선이 향하는 곳에 여백을 두고, 두 명이 같이 마주보고 있다 할 때도 정 가운데 놓고 촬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인물의 경우 요 정도만 해도 굉장히 어, 이쁜 사진이 만들어지는데요. 풍경과 같이 있을 때 인물 사진은요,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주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얼굴만 잔뜩 갖다가 찍으시거나 아니면 애매한 부분에서 잘라서 찍으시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이 발끝이 카메라 화면의 끝에 딱 닿으면 굉장히 예쁜 사진이 완성이 됩니다. 지금 인형들이어가지고 제가 살짝 예시가 되게 어려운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지금은 뒤에 예쁜 배경이 있지가 않아서 조금 확인하기 애매하실 수도 있는데요. 네, 이게 보통 어른들이 많이 찍어주시는 구도세요. 이렇게 일단 사람만 나오면 돼, 배경만 나오면 돼, 이렇게 찍으시는데요. 이게 아니라 요 발끝이 핸드폰 화면의 끝에 맞닿을 수 있도록 이렇게 찍어주시면 좀 더 인물이 잘 보이고요. 특히 일어서서 찍었을 때 전신 모습일 때는 키도 훨씬 커 보이고 다리도 훨씬 길어 보일 수 있게 찍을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기억해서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격자에 이어서 알아볼 건 아웃 포커스인데요. 여기서 포커스가 과연 무엇일까요? 네, 쉽게 말하면 포커스는 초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단어적으로 아웃 포커스에 대해서 알려드릴 수 있지만 그것보다는 실습을 통해서 아, 아웃 포커스가 이런 거구나 하고 쉽게 감을 잡을 수 있도록 바로 실습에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마찬가지로 카메라 어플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금 배경이 복잡한 곳에서 찍으셔야 좀 더 티가 나세요. 지금은 아이들이나 뒤에 배경이나 굉장히 잘 보이고 있죠. 그런데 제가 이 곰을 한번 눌러줄 거예요. 이건 저희가 일 강에서 배웠던 그 밝기 조절이랑 비슷한 방법인데요.
밝기 조절할 때는 화면을 한번 누른 다음에 이 형광등을 움직여서 밝기를 조절했지만 아웃 포커스는 그냥 눌러주기만 할 거예요. 내가 중점, 그러니까 초점을 맞춰주고 싶은 물건을 눌러주면 이렇게 초점이 잘 잡히고 있죠. 근데 나는 이 물건에 초점을 두지 않고 뒤에 배경에 초점을 두고 싶어 할 때는 뒤에 배경을 눌러줄 거예요. 그러면은 요 인형들이 조금 뿌얘지고 초점이 잘 안 맞춰지는데 화면에선 잘 안 보이시겠지만 지금 집에서 실습해 보시면 더 확연하게 차이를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제가 그러면 확연한 차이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사진을 촬영해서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화면을 보시면 요렇게 두 개의 차이가 확연히 보이시죠? 얘는 조금 흐리멍텅하게 보이지만 얘는 조금 선명하게 보여요. 이게 바로 아웃 포커스 효과예요. 내가 초점을 주고 싶은 부분에만 이렇게 남겨주는 거, 이게 바로 아웃 포커스 효과인데요. 내가 지금 인형에 어, 초점을 맞췄으니까 뒤에 배경은 조금 어둡고 잘 안 보이지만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뒤에 그 초점에 맞춰가지고 인형은 조금 잘 안 보이지만 뒤에 배경 훨씬 사는 게 보이시죠? 이게 조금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요. 그렇다고 어, 난 이거 안 쓸 거니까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디 예쁜 데 놀러가서 이렇게 꽃밭 같은 데에서 어머님, 아버님 이렇게 있으시면 어머님 세워둔 데에 초점 맞춘 다음에 배경이 조금 뿌옇게 나오더라도 어머님 예쁘게 나올 수 있게 그렇게 찍어보시고 또 한번 도전도 해보시고 이렇게 하다 보면 정말 예쁜 사진 건질 수 있으시니까요. 항상 우리 똑같은 구도에 똑같은 사진 말고 이번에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좀 더 색다른 사진, 좀 더 예쁜 사진 한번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알아볼 거는 조명인데요. 사실 지금 저희가 집에 조명이 있는 분이 많이 없으실 거예요. 아마 거의 없으실 거고 저희가 만날 수 있는 가장 큰 조명이 무엇일까요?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가장 저희가 쉽게 만날 수 있고 가장 좋은 조명은 바로 햇빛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햇빛 같은 경우에는 너무 예쁘지만 단점이 있다면 저희가 방향을 설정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지금 제가 후레쉬를 대신해서 켜고 있는데 요런 식으로 햇빛이 비추고 있거나 요런 식으로 비추고 요런 식으로 비추고 있거나 항상 햇빛은 같은 방향을 비추고 있고 우리의 마음대로 이렇게 방향을 바꿀 수는 없죠. 그래서 햇빛이 어느 방향에 있냐에 따라서 우리가 사진을 맞춰서 촬영할 수 있는데요.
지금 저의 기준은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햇빛이 향하고 있다는 설정을 잡았고요. 사람들이 요렇게 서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카메라를 어느 방향으로 들어야 예쁘게 사진이 찍힐까요? 보통 그냥 아무렇게나 요렇게 찍으시는 분들이 제일 많으실 거예요. 요렇게 난 그냥 아무렇게나 찍을 거야 하고 찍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어, 사실 햇빛, 햇빛과 같은 방향이라고 하시면 어느 방향에 찍으셔도 사실 예쁜 사진이 연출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장 피해야 할 한 가지가 있는데요. 무엇일까요? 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역광. 햇빛을 등지고 찍는 거예요. 네, 햇빛을 등지고 찍으면 이런 느낌의 사진들이 찍히는 걸 볼 수 있으실 거예요. 햇빛과 같은 방향으로, 같은 방향으로 찍으면 이런 밝은 느낌, 좀 더 밝은 느낌이 들죠. 그리고 환한 느낌, 이렇게 조금 생기가 있는 느낌으로 찍을 수 있는데요. 햇빛을 등지고 찍으면 이런 약간은 애매하고 잘 보이지 않고 어두운 느낌의 사진을 찍을 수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주변에서 가장 쉽게 만날 수 있는 조명, 햇빛이 어떤 방향으로 향하고 있냐, 내가 지금 햇빛을 등을 지고 있냐, 아니면 햇빛과 같은 방향으로 사진을 찍고 있냐에 따라서 사진의 분위기도 이렇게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항상 촬영하시기 전에는 이 부분 꼭 확인해 주신 다음에 찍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어디서 예쁜데 놀러 갔는데 이런 사진을 찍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조금 더 예쁘게 어머님, 아버님 이렇게 이쁜 곳에서 예쁜 사진 찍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제 예쁜 사진들을 모두 많이 찍으셨을 텐데요. 사진을 찍었는데 뭔가 조금 아쉽다. 뭔가 조금 나는 좀 더, 어, 색깔이나 아니면 좀 더 밝은 느낌을 원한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색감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찍을 때 저희가 밝기 조절하듯이 바로바로 조절할 수 있는 기능도 있지만 이렇게 색감을 찍은 후에 이미 내가 찍어놓은 사진의 색감을 조절할 수 있는데요. 어, 이거는 같이 실습할 수 있도록 지금 다들 한 장씩 한번 사진을 찍어보실까요? 네. 그 다음에 앨범에 가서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렇게 귀여운 인형들을 가지고 사진을 찍었는데요. 저는 이 인형들에 좀 더 밝은 느낌을 넣어주고 싶어서 색감을 한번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밑에 연필 모양 눌러볼게요. 그럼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이 뜨는데요. 저희는 여기에서도 색감을 조절하기 위해 왔으니까 이렇게 삼, 세 가지 동그라미가 같이 있는 요 모양, 약간 피라미드 같아 보이기도 하는 요 모양을 눌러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옆으로 한 칸씩 넘겨볼까요? 클릭.
네, 바뀌는 게 보이시나요, 눈에? 그래서 내가 원하는 사진, 원하는 대로 사진을 바꿀 수도 있고요. 앤티크한 게 유행할 때, 그리고 약간 옛날의 추억을 다시 되돌아보고 싶으실 때는 이렇게 흑백 느낌도 굉장히 멋스럽죠. 그래서 각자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원래는 좀 더 이렇게 생기 있는 모습을 만들어주고 싶어서 들어왔었는데 보니까 흑백 사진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흑백 사진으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저장. 네, 요렇게 하면은 갤러리에 흑백 사진 하나가 생겼죠. 여러분들 어떤 걸로 만드셨을까요? 저처럼 이렇게 흑백 사진 하신 분들도 계실까요? 네, 이거는 좀 쉽게 이미 설정이 되어 있는 필터를 사용해가지고 지금 색감 조절을 한 거고요. 저희가 직접 색감 조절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연필 모양 눌러주시고요. 이번에는 동그라미 세 개가 있는 요 모양이 아니라 가장 끝에 있는 태양 같아 보이는 요거를 눌러주도록 할게요. 여기서 보면 밝기, 노출, 대비, 채도, 색조, 화이트 밸런스 이런 항목들이 보이실 거예요. 밝기라는 거는 다들 잘 아시죠? 어둡고 밝음의 차이를 나타내는 거고요. 주로 밝기를 조절할수록 이렇게 이렇게 엄청 하얘지거나 엄청 어두워지는 이런 거 다들 잘 아시죠? 밝기는 이렇게 화이 차이를 볼 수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는 노출인데요. 노출도 밝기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노출 같은 경우에는 빛의 양을 조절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확실히 밝기와는 조금 차이가 있지만 밝기랑 비슷한 효과를 만들어내고 있죠. 네, 대비 같은 경우는 어둠과 밝은 곳의 차이를 조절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자, 한번 말로는 어려우니까 직접 보도록 할게요. 요렇게 빛의 차이가 보이시나요? 그래서 앞서 봤던 밝기, 노출, 그리고 대비까지 이 세 가지가 조금은 비슷한 맥락으로 변화가 되는데 어, 앞에 밝기와 노출보다는 대비가 조금 다른 느낌으로 요렇게 설정이 되는 걸 볼 수 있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는 채도입니다. 채도는 색의 탁하고 청명한 정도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보이시나요? 이렇게 색이 좀 더 청명해지는 게 보이고 색이 좀 더 탁하게 빛을 잃는 게 보이시죠? 이게 바로 채도예요.
그래서 조금 어두운 곳이나 색감이 잘 살지 않는 곳에서 찍으신 사진들은 이렇게 채도를 조금 오-, 높여주시면 색감이 사는 걸 볼 수 있으십니다. 그 다음에는 색조. 색조도 채도와 약간 비슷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색조의 경우에는 색의 범위를 조절을 하는데 주로 초록과 보라라고 보시면 되세요. 말로만 들으면 너무 어려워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제가 초록과 보라를 조절하는 거라고 했죠. 그래서 보면 이렇게 딱 보여지는 색이 초록과 보라, 그리고 중간에 걸쳐가는 색깔들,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많이 쓰는 건 색조는 거의 쓸 일이 없고요. 채도나 뭐 대비, 그 다음에 노출 밝기 요 정도를 어, 이렇게 조금 세세하게 조절을 하셔서 적용을 해주시면 되시는데요. 자, 그래서 저희가 마지막으로 볼 수 있는 건 white balance. White balance 같은 경우엔 반사된 빛의 색감을 잡아 조절하는 역할인데요. 말로만 들으면 너무 어렵죠. 그래서 직접 눌러보면서 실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화이트 밸런스에 있는 버튼들을 눌러보면 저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빛들의 이름이에요. 태양광이라던가 흐린 날, 백열등, 형광등 같이. 그래서 사실 화이트 밸런스도 주로 사용하실 일이 많이 없으시고요. 가장 편한 건 사실 아까 맨 처음 알려드린 요 삼각형, 동그라미 세 개 모인 삼각형, 이게 이미 아까 보여진 뭐 밝기, 노출, 대비, 채도, 색조, 화이트 밸런스 이 아이들을 조합해서 만든 필터기 때문에 이것만 사용해도 충분하지만 가끔 여기서 마음에 안 드실 때에는 이렇게 여기로 조금 더 조절해 볼게요. 제가 한번 제 마음에 들도록 직접 색감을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어, 필터가 아니라 나만 설정할 수 있는 내가 원하는 느낌을 이렇게 살려줄 수 있는데요. 여러분도 이렇게 다양한 색감 조절 한번 활용해 보시고요. 만약 이게 너무 어려서 난 좀 못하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아까 알려준 맨 처음에 알려드린 필터 사용해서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폰 한번 확인한 다음에 이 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안드로이드에서 충분히 봤기 때문에 아이폰에서도 어디서 색감 조절을 할 수 있는지 정도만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폰도 원하는 사진을 고른 다음에 위에 편집 한번 눌러주시고요. 누르면 이렇게 자동으로 먼저 필터를 입혀서 조금 색감 조절한 게 보이실 거예요. 아까 안드로이드에서는 필터를 눌렀을 때 자동이라는 항목이 있었는데 얘는 그냥 그 항목이 따로 빠져있는 것 뿐이고요. 마찬가지로 여기 동그라미 세 개 모여진 버튼 누르면 필터가 이렇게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실 거예요. 이거는 운영하는 체제가 아무래도 안드로이드와 아이폰이 다르기 때문에 지원하는 필터도 다르고 개수도 다를 수 있지만 여기서 원하시는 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내가 원하는 색감이 여기 없다 하실 때에는 다시 옆에 옆에 이러고 전자레인지 버튼 같은 거 누르신 다음에 옆에 항목들을 누르시면 되는데 아이폰은 안드로이드와 다르게 이렇게 굉장히 많은 항목들이 있어요. 근데 저희가 이거를 하나하나 다 확인하고 찾아보기가 굉장히 어렵고 이 뜻을 이해하기도 굉장히 어려워서 아까 저희가 봤던 거 밝기, 밝기 있죠. 그 다음에 노출, 그 다음에 대비, 그 다음에 채도, 그 다음에 색조, 색선명도. 네, 색선명도 요 정도만 가지고 조절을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변경을 하셨으면 완료를 해서 항상 꼭 저장까지 해주셔야 합니다. 네, 그럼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사진 찍는 것부터 그 다음에 구도를 잡는 것, 그 다음에 조명을 활용하는 것, 그 다음에 내가 촬영한 사진에 있어서 색감을 조절하는 것까지 모두 배우셨습니다. 자, 이렇게 스마트폰을 활용한 촬영 방법에 대해서 배웠는데 어떠셨나요? 조금은 어색한 부분도 있고 모르셨던 내용도 새로 배우고 아마 알고 계셨던 내용도 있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아무리 쉬운 거라도 계속해서 반복해야 실력이 늘어난다는 거 모두들 알고 계시죠? 그럼 오늘 배웠던 내용들 다시 한번 복습하시면서 앞으로도 예쁜 사진과 영상 많이 촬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